오늘 강의는 국내적으로 8월 15일 서울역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을 외치는 국민들을 북두시민혁명군이 유튜브에 올렸지만은 내 눈으로 목격을 했고, 어제는 개인적인 일로 광화문에 나가보지는 못했지만은 여러 가지의 매체를 통해서 약 한 300만 명에 가까운 국민들이 모였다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이것은 국민들이 이재명에 대해서 내부적으로는 국민들이 저항하고 국제사회에서는 이재명에 대한 불신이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느 보도에 보니까 미국의 유명한 언론지인 힐이라는 그 신문에 그 미국의 대사들이 반미, 맹렬한 반미주의자인 이재명의 미국 방문을 불허한다. 지금 그 반미주의자를 왜 부르느냐, 뭐 이런 기사가 실렸다는 보도를 보았습니다. 이것처럼 지금 이재명은 내부적으로는 국민들의 부정선거라는 의미로서 가짜 대통령이라고 하면서 국제사회에서는 반미주의자로 낙인이 찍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구체적인 예가 뭐냐면은 얼마 전에 외신 기자회담이 있었어요. 그런데 미국의 기자가 지금 진행 중인 재판이 왜 중단되었는가에 대한 질문에 외신 기자회견에 내가 이런 답을 해야 된다는 것이 굉장히 수치스럽다는 그런 의미로 말을 하고 답을 하지 않고 기자회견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런 게 뭐냐 하면은 국제사회에서 불신은 이재명은 아동 강간 살해범이라는 그런 의심을 받고 있는 것과 함께 범죄자의 범죄적인 행동이 습관적으로 드러나기 때문이라고 북두 시민혁명군은 생각합니다. 그 습관에 언어적인 습관도 있습니다. 이재명이 뭐라 했습니까? 중국에 대해서 세세만 하면 된다라고 말했잖아요. 그 말이 어떻게 전해졌던지 내 귀에도 들렸으니까 이런 언어적인 습관, 이런 것이 미국이라든가 이런 국제사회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범죄자는 범죄자적인 망상 혹은 그 어떠한 발상을 버리지를 못해요. 전과 1범이 잘 없잖아요. 전과는 1범이만 최소 전과 10범이에요. 자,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런 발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범죄자는 어떤 발상을 하느냐? 자신의 범죄가 굉장히 천재성을 띠고 있는데 재수 없어서 잡혔다는 거예요. 이것처럼 이재명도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범죄자들은 무슨 생각을 하느냐? 자신만만한 거예요. 자기가 지금 이재명이 그렇잖아요. 가령 아동 강간 살해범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이재명이 머릿속에 뭐가 있겠습니까? 딴 놈들은 검사를 하고 온갖 난리를 쳤지만 나는 아동 강간 살해범이라도 대통령이 되었다라는 이런 자신만만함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런 자신만만함, 이게 바로 범죄자들의 망상이라고 북두시민혁명군은 주장합니다. 쉽게 말하면 이재명은 자기 스스로 천재라는 이런 범죄적인 발상에 젖어 있기 때문에 자기는 절대 잡히지 않는다라는 그런 망상을 하기 때문입니다. 즉 범죄인들은 범죄적 발상 때문에 자기의 범죄는 재수없어서 잡혔지 절대 잡히지 않는다라는 그런 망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중국에는 세세만 하면 된다 하면서 반미적인 언어를 계속 발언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런 범죄자들에 대하여 보복을 한다든가 어떤 대가를 묻지 않겠습니까? 트럼프가 이재명을 무지막지하게 패대기 친 겁니다. 지금 현재 국제사회는 완강한 동맹체제입니다. 미국과 유럽, 서부 유럽, 그리고 호주, 인도, 일본을 중심으로 한 동맹체제와 중국과 소련을 중심으로 한 동부유럽, 동유럽과 아프리카, 동남아시아, 남미 등을 기본으로 한 중소동맹체제의 두 체제가 경쟁 혹은 동맹체제라는 이름으로 서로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공산좌파는 김대중 때부터 친북을 이용을 해서 한국 내부 분열을 기도했습니다. 그러므로 자유우파에 상대되는 공산좌파 체제를 시스템화한 것입니다. 이것이 김대중의 친북 노선입니다. 북한을 진정으로 위하기도 하지만은 그 이면에는 뭐가 있습니까? 영호남의 분열과 북한에 대한 이념적인 분열을 통해서 김대중 지지 체제를 확고히 만드는 겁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종북이다 친북이다 하면서 레드 컴플렉스라고 김대중에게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을 했지만은 그 사상을 믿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확산 체제를 갖춤으로써 김대중이 대통령이 된 겁니다. 그 후에 노무현은 미국을 지금 김대중 체제에서 한 발 더 나간 거예요. 노무현은 미국을 은근히 밀어내는 동북아 균형자론을 내세우면서 스스로의 한국의 자주노선을 주장한 거예요. 그리고 문재인은 친북과 노무현 정책을 이어받는다라는 이런 외교 정책으로 가지고 국제사회에 혼란을 부추기더니 급기야 이재명은 반미를 노골적으로 표시한 겁니다. 지금은 자신의 정통성의 허약성을 보강하기 위해서 미국과 회담을 하고 뭐 어떤 그런 행위를 하고 있지만은 그 이면에 궁극적으로는 지금 문재인보다 한 발 앞선 반미를 주장하는 거예요. 한국은 반미를 주장하면 북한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종북 세력들이 무엇을 말하느냐, 4대강 사업을 다시 들추고 있습니다. 무슨 말을 하려고 그래요? 지금 한국은 경제가 박살나게 돼 있는 거예요. 그 박살나게 된 거를 무엇로 보강을 하려느냐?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배에 지방이 너무 많이, 기름기가 너무 많이 끼어 있다. 조금 덜 먹어도 된다. 그러나 우리는 자주적으로 우리가 무언가를 해나가자라는 이런 인민의 주체사상적인 가치를 심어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시대착오라고 봅니다.
만약에 한국이 북한처럼 된다고 하면은 한국은 잘 사는 사람 다 도망 다 갈 겁니다. 이런 풍족한 사회에서 조금 더 없어지면은 간단해요. 지금 나도 소박하게 살지만 나도 에어컨이 있어요. 선풍기 그걸로 시원하지가 않습니다. 흑백 텔레비전 못 봅니다. 우리나라 수준이 이 정도인데 여기에서 한 발 물러서면은 우리 국민들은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공산 좌파들은 북한의 김일성 체제를 구축하기 위해서 백낙천이 이재명을 낙점했다라는 것이 정설 아닌 정설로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4대강 보를 녹조를 박테리아라 하면서 세균이라고 주장하는 영화를 틀고 온갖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변희재가 유튜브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올해 내에 이재명을 쫓아내지 못하면은 한국은 망한다고 했어요. 거기에 언뜻 동의하는 바가 있습니다. 석 달 내에, 지금부터 석 달입니다. 올해 9, 10, 11, 12 넉 달이잖아요. 넉 달 내에 이재명을 쫓아내지 못하면은 한국은 망한다. 여기에 대해서 북두시민혁명군은 동의를 하는 겁니다. 앞에서 말했다시피 이재명은 언어적인 습관이라든가 범죄적인 발상으로 말을 하고 싶은 대로 막 하는 거예요. 왜? 범죄자들의 발상이 그렇습니다. 자기의 범죄가 천재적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은 이재명은 아동 강간 살인범으로 소년형무소를 갔다 왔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재명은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얼마나 어리석게 보이겠어요. 자기는 소년원을 갔다 와도 대통령이 됐다. 자화자찬에 빠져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이거를 이대로 두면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자기 자신에 대한 과도한 천재성을 믿는 것과 함께 거짓말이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이재명의 말은 절대 믿을 맛이 안 됩니다. 지금 미국과 한국이 관세협정을 맺었는데 갔다 온 다음 날부터 한국에서 발표한 관세 정책이 미국에 발표한 것과 정반대입니다. 관세가 15%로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고 이제껏 약 한 25%의 관세를 물은 데다가 15%를 더 보태는 거예요. 그게 언론, 언어의 장난입니다. 범죄자들의 언어적인 장난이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25%의 관세를 무는 거를 지금 한국은 40%를 물게 되고 40%를 물고 있던 관세는 55%의 관세를 물게 되는 겁니다.
이런 관세 협정을 해놓고는 한국 국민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15%의 관세로 협정했다. 거짓말이에요. 이것도 거짓말이고, 또 해방 이후 약 80년 동안 한국이 미국에 헌신했던 것보다 더 많은 돈을 기간도 정해지지 않았어요. 대체적으로 전문가들은 트럼프 대통령 임기 내라고 보는데 앞으로 3년 내에 약 한 3,500억 달러, 한국 돈으로 400조 원을 미국에 투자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옵션이 뭐냐? 그거는 400조 원에 대한 쓰임새에 대해서는 미국이, 트럼프가 자기 스스로 결정한다는 거예요. 한국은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개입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투자 수익이 생기면은 미국인을 위해서 쓴다는 그런 도장을 찍어준 거예요. 쉽게 말하자면은 약 400조 원, 80년 동안 우리가 미국에 헌신한 것보다 훨씬 많은 금액을 3년 내로 그 돈을 투자해야 된다는 이런 협정을 맺어놓고 온 거예요. 그 전부 다 거짓말을 시키고 이게 범죄적인 발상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 범죄적인 발상으로 국민들을 속이고 국제사회를 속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본때를 보인다고 더 심하게 지금 무언가를 올가맬 그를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냐? 지금 한국은 범죄 국가가 된 거예요. 쉽게 말하면 북한처럼 수출 수입에 제한을 받을 수 있을 그런 위기에 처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그런 일에 조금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왜냐? 자신이 감옥에 안 가는 거면 되지 우리 국민들이 굶어 죽든 망하든 이런 건 안중에 없는 사람입니다. 그게 바로 범죄자들의 기본적인 발상입니다. 첫째, 나는 천재적인 범죄를 했다. 소년형무소를 갔다 와도 대통령이 된 사람이다. 두 번째, 거짓말은 밥 먹듯이 합니다. 왜 합니까? 수사를 하든 무엇을 하든 범죄자들은 거짓말을 시킵니다. 그 시간 끌기 속에서 상황이 변하고 자신들이 범죄자가 의도하는 그런 기회가 오기 때문입니다. 상황이 바뀌기도 하고 대통령이 바뀌기도 하고. 사형수 보세요. 사형이 지금 안 되잖아요. 그때 사형수들이 거짓말 시키고 한 놈들은 살아난 거예요.
그런 한국적인 현실을 반영하는 의미로서 범죄자들은 거짓말을 시킵니다. 끊임없이 거짓말을 시킵니다. 이재명의 말은 1부터 100까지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세 번째로 자신은 자신의 이익만 이야기해야지 국가와 민족이라는 공의가 없습니다. 공적인 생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국민들은 이재명에 대한 본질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 이거를 북두시민혁명군이 오늘 강의의 주제라는 겁니다. 이재명은 범죄자가 확실하다. 그 안동댐에서의 아동 강간 살해범으로 소년원의 징역을 살한 것이 확실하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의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왜? 이재명이 하고 있는 행동은 범죄자들의 그 망상에서 한 발도 벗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범죄자는 그 망상을 버리지도 않고 평생 죽을 때까지 범죄자는 한탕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나는 천재적인 범죄자다라는 이런 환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탕주의가 범죄자들 머릿속에는 한탕주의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이재명을 범죄자로 바라봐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강조드리는 겁니다. 범죄자는 한 번 범죄자는 영원한 범죄자예요. 그래서 유튜브라든가 텔레비전의 범죄 수사극에 제일 처음 하는 일이 뭡니까? 유사 전과자들을 훑잖아요. 그것처럼 지금 이재명의 범죄적인 발상은 우리 국민들의 미래에 굉장히 어두운 그림자로 남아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뭐냐? 올해 내에 이재명을 쫓아내야 된다. 지금 현재 국민저항권, 국민저항권 말만 할 것이 아니라 행동하고 실천할 수 있는 방안을 공개적으로 특공대를 모집을 하든, 이래서 우리는 이재명을 처단할 수 있는 구체적인 프로그램을 만들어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린 겁니다. 이런 범죄적인 발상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비상계엄령을 선포하게 한 것이라고 북두시민혁명군은 생각합니다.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령을 이야기할 때 온갖 남발된 탄핵과 국정방해 그리고 예산 삭감만 이야기하고 있는데, 경제의 가장 중심축이라고 할 수 있는 화폐량을 이재명 공산좌파들이 마음대로 조절했습니다. 화폐양이라는 건 중앙은행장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재명은 전라도를 중심으로 지방자치단체장의 상품권을 발행하게 해가지고 물가가 계속 오르는 거예요. 윤석열이 화폐를 긴축 재정으로 해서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화폐를 줘오면은 전라도의 각 지역에서 유사화폐를 할 수 있는 상품권을 무한정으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 그 물가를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윤석열은 사면초가였어요. 인사정책 방해하지, 예산정책 방해하지, 경제정책의 가장 중요한 화폐량도 이재명은 상품권이라는 이름으로 지역화폐라는 이름을 붙여서 마구마구 남발하는 거예요. 여기에 윤석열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결국은 모든 것이 폭로났습니다. 결국 5060 전두환 정부 때만 해도 군인들이 한국의 민주정치의 최후의 보루였는데 지금 군인들이 기회주의자가 되어서 지금 나라를 흔들고 있어요. 지금 대한민국은 여러분들이 망한다 망한다 했는데 망했습니다. 군인이 망하면 나라가 망한 거 아니겠어요? 나는 이런 의미에서 윤석열이의 비상계엄령을 지지하는 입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령을 발포하고 그 이후에 체포 과정에 있어서 내가 그 뭐라 관저라 그러죠. 그 이태원 한남동에 있는 그 관저에 2박 4일 이틀 밤을 새고 4일을 농성하고 왔습니다. 큰 눈도 오고 그랬어요. 지난 겨울이 세월이 얼마나 빠른지 벌써 1년이 다 돼갑니다. 여러분, 비상계엄령 선포한 지가 지금 1년이 다 돼가요. 석 달 뒤면은 1년입니다. 이러니까 물가 조절 안 되지, 경제정책 안 되지, 인사정책 방해하지, 예산 제로로 만들지, 대통령 활동비를 제로로 만들었잖아요. 이런 과정에 있는데 윤석열이가 죽거나 살거나 비상계엄령을 안 하게 돼 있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여기에 더 기가 찬 거는 심장에 구덩이 생긴 줄 모른다고, 손가락 가시는 알아도 심장에 구덩이 생긴 줄은 모른다는 속담처럼 윤석열의 심복이었던 한동훈이라는 머저리가 한 놈 끼어가지고 자나 깨나 올리 그러니 국민이 어떻니, 국민의 눈높이가 어떻니 하면서 예를 미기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한동훈이 윤석열 탄핵에 찬성을 하고 내란에 찬성하는 이런 어리석은 일이 벌어진 거 아닙니까? 나는 이런 점에서 윤석열이가 비상계엄이 아니고 할 때까지 해보고 죽겠다라는 그런 각오가 생기지 않을 수 없었다고 보는 겁니다. 범죄자 이재명에 대해서 검사로서 그를 처벌하려고 하는데 판사, 군인들이 무능하고 그 주변에 국민의힘당의 국회의원들이 협조하지 않음으로써 윤석열은 사면초가에 몰린 거예요. 이미 죽는 거라. 윤석열이 지금 죽어도 원한이 여한이 없다 이겁니다. 총선에 져가지고 개헌수에 가까운 의석수를 빼앗겨 버렸죠. 야당이 윤석열을 죽이려고 마누라를 덜덜덜덜 뽑지. 활동비 0원으로 만들어버렸지. 탄핵하지. 화폐량으로 경제를 하려는데 지역화폐를 하면서 전라도 중심으로 그 지역화폐를 무조건 남발하고 국민들에 나눠주고 있지. 어떻게 대통령을 하겠습니까? 그런데 군인들조차 무능한 거예요. 지금 만약에 북한이 쳐들어온다. 군인들이 한국 군인으로는 대처가 안 됩니다. 그 지금 만약에 현직의 그 사단장들이 북한이 쳐들어온다. 진짜냐 가짜냐 그거 알아보고 육군본부로 전화하고 이러한 동안 그게 한 4, 5일 걸린다 이겁니다. 그게 바로 6.25 사변 아닙니까? 6.25 사변이 서울이 3일 만에 뺏겼잖아요. 지금 한국은 공산좌파에 의해서 한국은 망했다. 망할 것이다가 이미 망했다 이겁니다. 이런 의미로서 북두시민혁명군은 윤석열의 비상계엄령에 대해서 성공을 한다 실패를 한다 이런 입장에 떠나서 나도 만약에 대통령이었다면 자폭하는 심정으로 비상계엄령을 발표했을 거다. 나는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한국은 어떻게 되어 있냐. 범죄자 이재명과 할 것 없는 윤석열이의 대결에서 윤석열이가 참패하고 말았다고 북두시민혁명군은 보는 겁니다. 극단적으로 이해해가지고 북두시민혁명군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2000년대 초반에 막가파니 지존파라는 이런 놈들이 있었어요. 이놈들은 물질적인 욕구가 아니라 사회의 법이라든가 공동체의 질서가 약한 사람에게 불리하게 되어 있다고 생각해서 부자들을 죽이는 것을 목표로 했어요. 그게 지존파고 막가파는 거예요. 부자들을 죽이자. 그들의 슬로건은 부자들을 죽이자예요. 그 사람들은 돈을 강도짓을 해서 몸값을 받아서 그 돈을 자기들 유흥비로 쓴 것이 아니라 그 돈으로 무기를 사고 부자들을 죽이기 위한 하나의 그걸 이념화한 거예요. 이재명은 막가파와 지존파의 이념을 물려받은 범죄자다. 북두시민혁명군 아주 극단적으로 그렇게 말합니다. 국민들에게 부자들을 죽이자. 부자들의 세금을 빼서 집을 빼돌고 삼성을 무너뜨리고 이 막가파와 지존파 두목의 이념을 계승한 놈이 이재명이다. 그리고 그런 국민들의 분노에 불을 지피는 놈이 이재명이라 극단적으로 말한다 이겁니다. 어떻게 공동체 사회에서 성공한 사람이 적이 될 수 있냐 이겁니다. 그러므로 지금 한국 사회는 범죄화되는 것이 아니라 이재명에 의해서 이미 범죄 국가가 됐다. 이런 심각한 위기심을 깨닫고 더 이상 뭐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재명 구속, 윤석열 어게인 이게 안 된다 이겁니다. 뭘 해야 되느냐? 오늘 당장이라도 광고를 내서 특공대를 조직해서 저항권을 발동해야 한다. 이것이 북두시민혁명군의 오늘의 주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무엇냐? 국제적으로 고립되어 가고 범죄화되는 이 국가를 살리는 길은 국민 저항권이 실천되고 행동되어야 한다. 이런 점입니다. 오늘은 지금 현재 한국의 정치 상황은 범죄인으로서 범죄적 발상을 버리지 않는 이재명과 여기에 대응하는 국회를 잃어버린 윤석열이 하는 비상계엄령에 동의한다.
이런 입장에 있으면서 윤석열이의 비상계엄령이 실패를 했다면 우리 국민들이 저항권을 실천하고 행동해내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겁니다. 지금 막가파와 지존파와 똑같은 이념을 국가 정책으로 내걸고 있는 이재명을 처단하지 못하면 한국은 남미처럼 대통령이 앞장서는 범죄 국가가 되고 말 것이다. 지금 이재명이 입을 열 때마다 가슴이 철렁철렁 거려요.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공동체를 유지시킬 수 있는 최소한의 도덕과 내재율이 있습니다. 지금 한국은 그것이 무너져 내렸다. 아동 강간살인범이 무슨 그거를 그런 게 있겠어요. 나는 아동 강간살인범이지만 대통령까지 됐다라는 이런 경거망동하는 가벼운 마음이 이 한국 사회를 이끌고 나가고 있다. 지금 늦다. 지금이라도 특공대를 조직하자. 이것이 북두시민혁명군의 오늘 강의 주제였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우리 국민들이 그냥 이렇게 바라볼 것이 아니라 정말 한국에 큰 위기가 닥쳤구나, 이런 발상으로 모두가 저항권을 실천하거나 행동할 수 있는 방안을 슬기롭게 머리를 맞대서 그 방안을 만들어 주실 것을 간곡하게 당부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